슬퍼요, 안 되면. 진짜.
우리 채널 보시는 분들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 웹 개발할까? 뭐 요즘 대세라는 딥러닝을 할까? 딥러닝은 이런 사람이 좋다.
음, 그죠.
웹 개발은 이런 사람이 하면 좋다. 약간 그런 게 있나요?
음, 정말 한 분야에 좀 진득하게 공부하면서 재미를 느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딥러닝 쪽도 비슷해요. 계속해서 새로운 모델 만들고 논문 나오고 읽어봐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계속 공부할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재밌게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 처음에 딥러닝을, 어, 봤을 때, 어, 너무 재밌다 이런 마음이 딱 드셨어요?
음. 아, 네. 저는 이제 좀 생기긴 했어요.
음.
예, 약간 이제 저는 이제 대학원 처음 가서 논문을 보고 논문에 있는 것들을 좀 구현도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내가 더 첨단에 서고 싶은 거예요.
음, 어떤 걸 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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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어, 신기하다.
물론 이제 저는 연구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어, 혹시 엠비티아이 보세요?
네네. 저는 아이엔티피입니다.
오케이. 아이엔티피 잘 들어. 행복하대. <laughs> 어.
아, 근데 진짜 아이엔티피 약간 연구자들 많아요.
아, 그래요?
진짜로. 실제로 많아요, 진짜. 네네.
행복하대. 응.
아이엔티피들 저랑 같이 가시죠.
응, 음, 그쵸.
네.
응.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전 이에스에프피예요.
이에스.
예, 저는 그래서 약간 interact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소통하는 거를.
아,
그래서 웹 개발이 전 그래서 재밌었어요.
음,
딱 내 만들면은 이게 사용자 시장에서 사용이 되고 이게 피드백이 오잖아요.
음, 음.
그게 전 재밌었어요.
아,
그래서 자랑하기 좋잖아. 막 옆에서 야, 이거 내가 만들었어.
그죠, 그죠. 그죠, 그죠.
<laughs> 어, 전체 말고 거기에 그 버튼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딥러닝이라는 게 독학이 될까요?
학문적인 것만 봤을 때 독학적인 걸로 커버가 가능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음. 음.
심지어 대학원 같은 경우도 사실 연구를 혼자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결과적으로 누가 어느 정도 방향만 알려주는 거지 결국 공부는 다 혼자 해야 돼요.
음. 음.
근데 이제 정말 독학으로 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본다면은 어느 정도 환경적인 요인이 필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어, 대학원에 진학하고 어느 정도 학위가 이 년 안에 내 석사를 한다고 하면 이 년 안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연구를 하고 논문을 써야 되고 이런 이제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실질적으로 정말 거기 빠져들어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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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독학으로 충분히 학문적인 건 가능해요. 뭐 캐글 나가서 일상할 수도 있고 뭐 대학원에 준하는 노력을 할 수도 있고 연구 참여 같은 거 안 해보신 분들도 캐글 나가서 막 상 받으시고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케이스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가능하면 다른 사람들 같이 있는 공간에 나가보는 걸 추천하긴 해요.
음. 음.
뭐 대학원이 됐든 아니면 뭐 컨퍼런스가 됐든 아니면 뭐 관련 뭐 대외 활동이나 뭐 교육 프로그램 뭐 국가적으로 하는 것도 많고 아니면 뭐 네이버에서 하는 뭐 그런 커넥트 재단에서 하는 네이버 부스트 캠, 부스트 캠프 이런 것도 있고 어 되게 이제 다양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많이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어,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어, 맞아. 음. 내가 딥러닝을 오케이, 오늘부터 한번 해봐야겠다 했을 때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그 커리큘럼이나 어떤 그 트리를 쫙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일단 파이썬을 해보고 데이터 분석 쪽을 해봐요.
음.
그래서 뭐 데이터를 수집하는 거, 크롤링, 뭐 데이터 시각화, 뭐 matplotlib 라이브러리, 아니면 뭐 NumPy, 뭐 pandas 같은 약간 이제 데이터를 좀 가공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도구들도 많이 배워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실제로 딥러닝 간단한 수업들이 몇 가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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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코세라나 뭐 유튜브에도 되게 많고요.
음, 음,
그런 거 들으시면서 기본적인 대학 수학들, 뭐 선형대 수학 이런 것들 공부해 보시면서 그렇게 공부를 하다가 하나를 결정하셔서 거기에 관련된 프로젝트 같은 걸 해보는 거예요.
음,
포트폴리오 만들어보고, 예를 들어서 뭐 비전 쪽이라고 하면은 뭐 이제 간단한 웹사이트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뭐 검색 엔진, 사진 올렸을 때 유사한 사진 같은 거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 만들어 볼 수도 있고, 그런 걸 뭔가 해보면서 재미를 느꼈다.
음. 어, 신기하다. 어, 재밌다.
그럼 이제 그런 걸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딥러닝 엔지니어링 쪽으로 갈 수도 있고, 혹은 연구가 더 하고 싶다.
음, 음,
그럼 이제 좀 더 이제 모델 자체의 성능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고 싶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어, 연구 쪽으로 가볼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웹개발자가 딥러닝으로 타기 가능할까요?
아, 갈아타기 사실 제가 갈아탄 케이스이기 때문에.
음, 그건 그렇죠.
맞아요.
주위에 근데 그런 케이스가 좀 있으신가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학부생 들어가자마자 나 딥러닝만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없죠.
네, 그래서 아, 그럼 어떤 식으로 이제 웹개발 쪽에서 다른 걸로 갈아탈 수 있겠는가를 보면은 주변 케이스를 보면은 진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막 그런 강의 같은 걸 이렇게 보다가 대학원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갈아타신 분도 많이 계시고, 혹은 이제 캐글 같은 대회를 나가시거나 혹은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같은 그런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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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양성 프로그램 그런 들어가셨다가 이제 그런 데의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딥러닝을 좀 섞어 쓰다가 보다가 이렇게 바뀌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완전 그냥 딥러닝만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조금씩 이제 발을 조금씩 들이시다가 갈아탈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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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죠?
음, 저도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막, 아, 막, 누나, 내가 컴퓨터, 어, 보안을 할까, 웹 개발을 할까, 뭘 할까, 막 저한테 막 물어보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저희가 그분을 모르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음,
그래서 내가 뭐 하고 싶지 모를 때에 그냥 다 발을 한번 찔끔찔끔 해보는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하다 보면은 내가 관심이 가는 게 생겨요. 어, 나 이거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럼 글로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고민할 시간에 해라.
아, 그것도 괜찮아요.
<laughs> 정답은 그거다. 어.
맞아요. 특히 학부생이면은 진짜 저는 이것저것 다 해보라고 추천해요.
어. 그쵸. 진짜 그래야 되는 것 같아.
만약에 내가 지금 웹개발자로 일을 하고 있으면은 뭐 스터디 같은 걸로 하면서 딥러닝을 공부해보는 것도 괜찮고, 완전 그냥 이제 나 딥러닝만 할 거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런 식으로 좀 더 이제 안전하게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알고리즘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내가 코딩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을까?
아,
저도 코테 정말 힘들어하거든요.
음, 잠깐만요.
근데 코테 잘하시나요? 음, 네.
간지러워서. 그 새벽 네 시에 술 먹고 잠잔 다음에 새벽 네 시 반에 뺨 때려서 깨워도 이제 바로 합격 정도는 할 수 있는, 대기업 코테는 그렇습니다.
와우.
대기업 코테는. 근데 이제 코테 같은 경우는 보통 탐색 위주, 디에프에스, 비에프에스 나오거나 구현 위주, 시뮬레이션, 뭐 greedy 중에서 약간 쉬운 문제들 위주로 나오거나 그렇기 때문에 사실 충분히 그 노력으로 커버 가능한 수준의 문제가 많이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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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코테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기출 많이 돌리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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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전, 카카오 다 기출 많이 공개되어 있거든요. 기출 충분히 돌리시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이론적인 것들, 사실 제 유튜브 가시면은 그 이제 영상 중에서 코딩 테스트 이코테라고 제가 쓴 책이 있는데, 이제 이치코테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 제가 다 올려놨어요 유튜브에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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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무료로 다 볼 수 있거든요. 그거만 사실 다 봐도 충분해요.
음.
그 정도예요 진짜로.
채널 와. 음, 음,
그거 다 보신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기출만 돌리신 다음에 삼전이든 뭐 카카오든 그렇게 공부하는 게 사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사실 어떻게 알았냐면요.
네.
제가 대기업 코딩 테스트 준비하다가 알고리즘 일바로 뜨는 거예요. 그래서 봤거든요? 헉, 너무 좋은 영상이 많은 거예요.
아, 진짜요? 근데 그 네.
네, 막 이진트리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아, 그 제가 옛날에 올렸던 거 말고 최근에 올린 거 보세요.
아, 그래요?
옛날에 올린 거 아니, 아니, 그거는 약간 오류가 많아가지고 보지 마시고요.
난, 난 옛날에 올린 것도 되게 잘 봤어요. 어. 음.
이거 자르지 마세요. 보지 말라니까 보지 마시고 최근에 올린 거, 파이썬으로 올린 거, 그거 C랑 자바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네. 음. 음.
그거 보시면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laughs> 우리 동빈나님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는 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아, 이거 같이 해주세요. 좋아요. <laughs> 댓글 해주세요.
댓글
<laughs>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 너무 텐션이.
아, 저 <laughs> 너무 네.
아니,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약간 언밸런스 텐션.
아, 진짜. 아.
<laughs> 재밌었어요. 다.